익숙할 거예요. 임성진 선수는 무대에 서서 이제 무대에 앉아서 경기하는 것은 처음이라고 할지라도 워낙 이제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좀 어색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저는 그래서 아까 대기실에서 만났을 때 참 르카포즈의 조정훈 감독을 닮았다라는 얘기를 했더니 씨 웃더군요.
네.
그리고 뭐 홍진호 선수 닮았다는 얘기도 듣습니다라는 얘기를 하던데, 자, 일단은 그러한 임성진 선수가 경기력은 어떻게 보여줄지 데뷔 이후에 첫 공식전을 가지게 되는 임성진 선수입니다.
네. 예. 근데 상대가 그다지 좋지 못합니다. 테란전을 워낙 잘하는 <laughs> 선수거든요. 8승 2패. 예, 결승전까지 또 결승전에서 김창희 선수를 꺾으면서 여전히 이제 자신의 테란전은 확실히 건재하고 또 강하다라는 것을 보여준 이성은 선수이기 때문에 임성진 선수도 차분히 준비 많이 해가지고 왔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일단 아테나에서의 테란 대 테란전은 여러 가지 패턴이 나왔었죠. 전진 barrack, 뭐 센터 barrack, 혹은 no barrack 더블 command, 그것을 노린 투팩, 원팩 one 스타. 나올 수 있는 build는 다 나오는 전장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양 선수가 초반에 어떤 build를 선택하느냐가 가장 중요한데 no barrack 더블을 하려고 하는데 첫 서치에 그것도 이른 타이밍에 딱 걸렸어요.
네. 맞습니다. 자, 이 참 신예들이 데뷔전을 펼치는 선수들이 아직까지 성과가 좋지 않은 것은 역시나 경험 측면에서인데
예.
네.
노련하게 이성은 선수가 또 풀어나갈 수 있겠는데요.
맞춰가기 되게 쉬워졌죠, 이렇게 되면.
예.
예.
첫 서치에 발견되고 맙니다. 이성은 선수의 SCV 찾아내고 barracks를 올리고 있는 임성진 선수입니다. 자, 무엇보다 먼저 command center를 선택했던 상황, 두 번째 SCV가 또 나가고 있는 이성은 선수입니다.
예.
전진팩 같은데요. 예, 센터팩 위로 올라가서.
요 위쪽에다가
예. 최대한 빠르게 vulture를 보내겠다, 이런 생각이나!
아, 이야, 임성진!
야, 이거를 어떻게 알았을까요? 여기 굳이 일부러, 예, 올라온 것이기 때문에 지금 파악할 수 있었던 건데, 야,
예! 감 좋은데요, 임성진?
예.
오, 죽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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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것도 머리 약간 빙빙 돌고, factory가 늦춰진 겁니다, 이거는.
네, 맞습니다.
예.
그것도 많이 늦춰진 거예요.
자, 머리 녹이 했는데 계속 좀 실랑이, 자, SCV가 잡아줬고요.
오, 야.
자, SCV 셋을 투입했던 임성진 선수.
예. 그 정도로 늦춰놨으면은 발견해서 상대방에게 SCV를 하나 헌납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스피드를 좀 늦춰놓은 것만 하더라도 성공적입니다. 자신의 SCV가 하나 잡혔다고 하더라도요.
예. 자, 일단 아직까지 one marine도 나오지 않은 상태.
예.
네.
일단 scarab 짭니다. 앞에. 자, SCV를 잡아주는 시도하고 있는 이성은.
네, 또 one marine 상태.
예, 일단은 막아야죠. 어쩔 수 없죠.
자, 3marine.
예, 좀 버티면서 벙커 지으면서 예, 확실하게 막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안쪽으로 파고들고 있는 이성은 선수. 아직까지 마린 셋 살아있습니다.
현재까지 뭐 컨트롤도 나쁘지 않아요. SCV가 계속 마린 옆에 붙어서 HP 빼주고요.
예. 자, 4marine 된 상태. 아직까지 벙커는 완성되지 않습니다. 자, 벙커 완성되기 전에 밀어붙이고 있는 이성은 선수. 마린 잡아냈고요.
못 들어갔는데요. 예.
빈 벙커가 됐어요. 빈 거 나오자마자 들어가지 못했어요.
예, 못 들어갔어요.
못 들어갔어요.
그러면 vulture가 온다는 얘긴데.
그렇죠.
오, 왔단 얘긴데. 못 들어간다는 얘긴데.
이 벙커가 완성되기 일보 직전에 무리하게 그냥 벙커에 붙어 있었던 게 패착이었습니다.
아, 못
임성준 선수,
예.
들어갔어요.
예.
뒤쪽으로 한 번 더 빼면서 안전하게 들어갔으면은 조금 더 안정적으로 막았을 때 이게 피해가 너무 큰데요.
힘들어졌네요, 예.
너무 큰데요. SCV 많이 잡히는데요.
예.
Two vulture! 두 마리.
어느 한순간 이 이성은 선수의 이 벙커에 결국 마린이 못 들어간 것이 결국 진짜 패착이 되네요.
네.
SCV 얼마나 했습니까?
예, 가스 캐고 있었던 SCV까지 지금 나올 정도니까 이거는 뭐 문제가 심각한 거죠.
레이스.
예.
센터 팩토리를 파악하고, 정말, 예, 대처를 잘했는데, 한 번의 컨트롤 실수로 인해서 경기가 이렇게 됐네요. 예, 역시, 이런 식으로 빠르게 파악을 당하면, 막아내는 데 있어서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하는데, 임성진 선수가 약간, 아직까지 경험이 없는 신예다 보니까 서둘렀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몹시가 나네요.
예.
예. 이거는 뭐 게임이 너무 많이 기울어가지고요. 이 상태로 지금 vulture를 가까스로 맞고 나면은 결국 그 레이스가 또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리페어. 자, 이게 어렵겠는데요. 임성진 선수 첫 번째 데뷔전 이렇게 짧고 굵게 한 방에 노련하면 이렇게 마무리된단 말입니까?
네.
분명히 발견했는데.
네,
GG!
제제!
GG.
5분 43초! 가뿐한데요, 이성은 선수.
예. <laughs>